오늘 무슨 띠죠? 오늘은 말띠에 대해서 얘기하는 날 아니에요 말띠분들 어떨까요? 올해 말띠 그다지 썩 좋은 운기도 아니지만 그다지 썩 나쁜 운기도 아니에요 중간이라고 보면 돼요 썩 좋지도 썩 나쁘지도 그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예요 그렇죠 무난하게 사는 게 음. 그렇지. 가장 어렵잖아요 사실 음. 그래서 올해는 말띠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될 부분 얘기를 드릴게요. 어, 간제구설 네. 그다음에 차 조심 좀 하시고 이런 것만 조심을 좀 하시면 돼요. 어, 그래서 올해 말 띠들이 어, 대부분 보면 좀 무난하게 넘어가는데 그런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면 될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떻게 보면 큰 돈이 빠질 일도 없는 거고 큰 돈이 들어올 일도 없는 음. 거네요그 대신 바쁘게는 움직여 음. 내가 바쁘게 노력을 했는데 그다지 큰 성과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 사람들이 사실 쉽게 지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잘 뛰어넘어야지 그렇죠 그럼 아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말씀해주시는 거구나 차조심 그 다음에 어, 구설, 간제구설 간제라는 건 뭐예요? 차조심 안 하다가 습득했으면 그것도 돈 내야 되잖아 꼭 간제라고 해서 차 사고라 해서 조심을 하는 부분은 만약 에 가다가 스티커 끈그 눈도 아깝잖아 아까울 것 같아 허수로 주는 거니까 그런 거 그게 다 포함이 됐다고 보면 돼 음. 무조건 간제 간 무조건 무슨 내가 소소이걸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소소한 것도 벌금 모는 거잖아 어 그런 부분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조심을 하고 나면 일년이 평생을 찾는다는 거지. 그러니까 항상 우리 스, 어, 스님이 계시거든. 근데 그 스님이 말씀하시는 게 만족하면 돼. 만족. 5천원짜리 밥을 먹어서 배부르나, 2만원짜리, 만원짜리를 먹어서 배부르나, 배부른 건 마찬가지야. 그래서 항상 내 선에서만 만족을 하면 흐트러질게 없어. 그래서 그 만족, 요 테두리 안에서 요거를 열심히 성취를 해서 만족만 느낀다면 1년이 무난하게 넘어가겠지. 그죠 내가 무리해서 집사고 땅사고 막 어, 대출받아갖고 사면, 어, 어디가서 물어보니, 어, 어, 문서지어라다고막 빚내갖고 사면, 그 해운이 지옥이겠지. 그래서 내 적정선 만족만 느낄 때, 아, 이 선만 하면 된다. 요 선의 노력만 하면, 말띠, 말띠들도 올 해운에 잘 넘어갈 것 같아. 오늘도 좋은 말씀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